최근 수면 다이어트가 새로운 건강관리법으로 떠오르고 있다. 숙면이 체중 조절과 신체 회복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이어지면서 수면은 더 이상 단순한 휴식이 아닌 몸을 되살리는 시간으로 주목받고 있다. 전문가들은 충분한 잠이 체내 에너지 대사를 정상화하고 지방을 분해해 체질 개선을 돕는다고 말한다. 수면 부족은 체중 증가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 잠이 부족하면 식욕 호르몬인 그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고 포만감을 느끼게 하는 렙틴이 감소한다. 이로 인해 폭식이나 야식 습관이 생기며 대사 불균형으로 체중이 쉽게 늘어난다. 반대로 숙면을 취하면 렙틴이 활성화돼 식욕이 줄고 성장 호르몬이 활발히 분비되어 지방이 연소된다. 잠이 곧 다이어트라는 표현이 과장이 아닌 셈이다. 수면을 취하고 있는 모습. 숙면을 위해서는 수면 호르몬의 분비를 돕고 신경을 안정시키는 음식이 도움이 된다. 그 중에서도 양파와 바나나는 대표적인 숙면식품으로 꼽힌다. 두 식품은 작용 방식은 인식이나 모두 심리적 안정각, 안심리적 에스퍼니완이스 숙면을 스버. 먼저 양파는 불면증 완화를 위한 전통적인 민간요법 재료로 사용돼 왔다. 머리맡에 양파를 두거나 껍질을 달여 마시는 방법이 대표적이다. 양파에 들어있는 알리신 성분은 특유의 향을 내는 유황화합물로 신경계의 흥분을 완화하고 심박수를 안정시키는 역할을 한다. 이 향은 심리적인 긴장을 풀어주고 체온을 낮추어 숙면 환경을 조성한다. 실제로 양파 향을 맡으면 심리적 안정감이 생기며 교감신경이 진정돼 자연스럽게 졸음이 유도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또한 양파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노폐물 배출을 도와 신체 피로를 줄인다. 산소 공급이 원활해지고 근육 긴장이 완화되면서 깊은 수면 단계로 들어가기 쉬워진다. 인과학적으로 완전한 근거가 확립된 것은 아니지만 양파를 활용한 수면법은 안전하고 간단하다는 점에서 실천 가치가 크다. 반면 바나나는 숙면을 돕는 과학적 근거가 가장 명확한 과일로 꼽힌다. 바나나에는 트립토판, 세로토닌, 멜라토닌 등 수면과 관련된 주요 물질이 다량 함유돼 있다. 트립토판은 뇌에서 세로토닌으로 전환되어 마음을 안정시키고 세로토닌은 다시 멜라토닌으로 전환돼 숙면을 유도한다. 멜라토닌은 밤이 되면 체내에서 자연적으로 분비되어 생체 리듬을 조절하는 호르몬으로 졸음을 유발하는 핵심 물질이다. 하지만 인공조명, 스마트폰, 불빛, 카페인 섭취 등의 요인으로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되면 잠이 쉽게 오지 않는다. 이때 바나나를 섭취하면 수면 호르몬 생성을 촉진해 수면 주기를 정상화할 수 있다.
또한 바나나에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해 근육을 이완시키고 신경 긴장을 완화한다. 이 knowledge house of four. 이 미네랄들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and 숙면에 도움을 다. 이 양파와 바나나는 모두 숙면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지만 그 방식은 다르다. 양파는 향을 통해 심리적 안정을 유도하는 간접적 방식이고 바나나는 신경 전달 물질과 호르몬 분비를 조절하는 직접적 작용에 가깝다. 따라서 자신의 체질과 생활 패턴에 맞춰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 스트레스로 인해 잠들기 어려운 사람은 양파차나 양파 숙성액을 섭취하는 것이 좋고, 불규칙한 수면 리듬을 가진 사람은 바나나 한 개를 취침 전 간식으로 섭취하면 효과적이다. 전문가들은 숙면을 단순한 잠의 질로만 보지 않는다. 숙면은 신체의 대사 기능을 회복시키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며 정신적 회복에도 기여한다. 충분한 수면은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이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춘다. 결국 숙면은 몸과 마음의 밸런스를 되찾는 가장 자연스러운 회복 방법이다. 수면 다이어트라는 말은 단지 유행어가 아니다. 잠을 잘 자는 것은 곧 건강한 몸을 만드는 첫걸음이다. 하루 한 개의 바나나 혹은 향긋한 양파차 한 잔이 당신의 밤을 바꾸고 몸의 리듬을 되살릴 수 있다. 오늘 밤은 스마트폰 대신 수면 호르몬을 깨우는 음식을 선택해보자. 숙면이야말로 최고의 다이어트이자 힐링이다.